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렇게 말했던 싸레기 정부 양곡 보조사업으로 제가 신청해 놓은 싸레기를 받아왔습니다. 싸레기 닭 주려고. 닭이 여름에 더우면 사료를 아예 거의 안 먹더라. 그래서 제가 싸레기를 다시 또 신청해 놨는데 겨울에 나왔네. 겨울에 나와서 이것도 해를 넘기고 그래 조금 빨리 나왔네. 한 육 개월 만에 나온 건데. 정부 양곡 보조사업 싸레기는 다 키우는 분들이 많이 신청합니다. 이거는 제가 대충 알기로는 농업경영체 등록되어 있는 사람들하고 다 키우는 사람들 있으면 면사무소 산업계 가서 신청을 해 놓으면 한참 뒤에 이래 나오지 싶습니다. 지난번에는 군청에서 전화 오더만 이번에는 바로 정미소에서 연락이 와서 사십 킬로그램 네 포대 받아왔고요. 네 포대에 만 삼천백이십 원인가 그런데 뭐 포당 삼천 원, 삼천 원 맞히는데 그저입니다. 닭들이 잘 먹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달구들 간식으로는 금방 또 줬는데 저, 저 헛가리들은 겁이 많아갖고. 자, 고래닭 한번 봐라. 꼬리닭, 꼬리닭 잘 먹습니다. 정부 양곡 보조사업은 싸레기는 지역, 가, 자기 사는 지역에 군부대가 있으면 군부대에 정부 양곡이 들어가니까 거기서 이제 군부대가 있는 곳에서 정부 양곡이 들어가는 곳에는 하지, 하는 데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면사무소에 알아보시면 됩니다. 이게 닭들 간식으로 진짜 잘 먹습니다. 겨울에 나와서 좀 가긴 한데 여름에 나오면 사람 안 먹을 때 주면 참 좋은데, 야, 헛갈이 또 다 들어가 붙노. 이게 참 좋습니다. 정부 양곡 보조사업 싸레기 신청 사십 킬로그램 네 포대 나왔는데, 어, 세미, 세미, 세미라고 가는 세미 신청해 놓으면 한참 있다가 연락이 옵니다. 요즘 신청하는 사람이 많아갖고 이것도 순번대로 하도 기다려야 되니까. 예전에 한번 신청했다가 저쪽 상가 쪽에 그 방앗간 그쪽에서 간대. 그 거리도 왕복 사십 킬로미터 되고 너무 멀고 방앗간 사장이 영감쟁인데 완전 꼬리 타보라 스쿠리지 영감쟁이고 영감쟁이고 포대기도 다 떨어지는데 줄줄줄 새는데 그거 다 담아놓고는 자기들은 정부에 다 돈 다 받아먹으면서 그래서 내보고 알아서 싣고 가라 해갖고 하는데 줄줄. 그래서 다시는 안, 내가 뭐 공짜로 가오는 것도 아니고 나도 돈 조금 주고 가고 저건 정부에 다 돈 받아먹는 긴데 내 세금 낸 거 다 세금 내가 다 그걸로 하는 건데. 그래서 그쪽에 신청 안 하고 초계 쪽에 신청했는데 정비소에 초, 정, 공무원이 초계 쪽에 그쪽에는 좀 더 늦을 기다 늦을 기다 이런 얘기를 하더만 더 빨리 나오네. 초계 쪽에 정비소 가니까 사장님 할매가 백발인데 좀 젊은 할매인데 <laughs> 혼자 내가 사십 킬로그램를 못 들어 올리갖고 차가 좀 높아서 힘드니까 투숙 받고 있어갖고 제가 몸이 안 좋으니까 그걸 같이 들어주는데 확실히 바깥 하시는 분이라고 게 힘이 좋네. 막 저보다 힘 더 좋습니다. <laughs> 둘이 술룩술룩 잘 들어가. <laughs> 내 포대 싣고 왔는데 우리 딸구들 좀 줬는데 앞에 주고 또 주니까 잘 먹습니다. 이 헛가리들, 이쁜 헛가리들 이제 얼마 전부터 초란을 낳기 시작하는데 벌써 보아육 종란에 눈독 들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혹시나 각 지역에 닭 키우는 분, 농경영체대가 있는 분들은 싸레기 신청하시면 됩니다. 싸레기 정부 양곡 보조사업 싸레기 신청해갖고 뭐 한 포당 삼천 원 이렇게밖에 안 하니까 거저입니다. 거저. 자, 우리 딸구들 잘 먹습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